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첫날입니다. 예, 첫날이라서 아주 많이 허접하지만, 예, 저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예, 톤이 떨어지는데요. 이해해 주세요. 허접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이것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어서 한 5번째 만들고 있습니다. 예, 황당하죠? 저도 황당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19일 오전 2시 41분, 오전 1시 31분부터 만들기 시작했는데 왼쪽 상단에 시계 보면은 2시 41분이에요. 예, 일단은 어디서부터 얘기를 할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투자를 보시면 2019년 6월부터 2019년 6월부터 2020년 6월까지, 그래서 여기 보면 2019년 6월 1786만 9천원 더 2004년 20년 4월에 5,972만 1,000원까지 갔다가 6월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줄어드는 이유는요, 5월 달부터 또 줄어드는 이유는 KB증권으로 옮기기 때문입니다. 미래에셋이 사용은 더 편한데요. KB증권이 KB금융그룹 은행 등이랑 연계가 되다 보니까 혜택이 좋아서 그쪽으로 옮겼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이 지금 2019년 6월부터 2020년 6월까지의 기록에서 유의하여 볼만한 내용은 요 2020년 3월 달에 마이너스 4.62, 예, 최고 40, 약, 대략 마이너스 40까지 떨어졌었죠. 전달 대비. 근데 저는 마이너스 4%로 마무리했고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게 돼서 여기 선택한 기간 투자 손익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는 투자 손익을 찍고 있는데 실현 손익은 저는 아까 봤는데 실현 손익이 없습니다. 왜 없냐? 실현을 안 하거든요. 그럼 그냥 사고 묵히냐? 장기 투자냐? 그건 아닙니다. 왜 아니냐? 일단 팔주식이면 사질 않습니다. 이거 잘 이해 안 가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의 얘기하는 이유들, 근거들 다 동의합니다. 왜 그런지 알아요. 하지만 왜 어떤 사람은 팔주식이면 사지 않는다라거나 팔지 않는 것이 주식의 예술이다, 매매의 예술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또 나름 있습니다. 예. 이유들, 근거들, 이론들 중요하지 않아요. 다 맞기 때문이에요. 말로는 다 맞죠. 예, 논리적으로는요, 다 맞습니다. 지식으로도요, 뭐 박사들 이기겠습니까? 경제학, 경영학 박사들. 중요한 건요, 그래서 버냐가 중요한 겁니다. 버는 사람이 맞는 말 한 겁니다. 옳은 얘기 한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팔지 않은 이유가 애초에 최소 1년에 10%에서 많으면 20%까지 평균 그렇고, 그 이상, 그 정도가 최하가 보장이 되고, 더 많은 수익은 뭐 예를 들면 100%, 뭐 50%, 100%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이건 제 예측 범위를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그 섣불리 팔다간요, 그렇게 올라가는 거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은 제가 확신이 없는 부분이라 저는 팔지 않습니다. 제가 확신하는 부분은 제가 사는 주식은 최소 연간 10%에서 20%는 오르고 더 오르면 어디까지 오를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파는 거는 안 파는 게 좋다. 팔다가 오히려 더 높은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안 팝니다. 하지만 우리도 알다시피 워런 버핏도 안 판다고 하더니 팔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예외적인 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알만한 예외적인 사항도 워렌 버핏이라든가 존 리 대표라든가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그 사항들 저도 물론 포함되지만, 저는 그 이외에 또 다른 그 어떤 저에게 있어서 한 주요한 매도 기준은 또 다른 게 있습니다. 그거는 차차 다음에 얘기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항상 제가 팔았던 그 기준보다 더 많이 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안 파는 게 수익률을 더 높이는 타입이기 때문에 저는 안 팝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그렇지만 매수하는 것은 저는 좀 적극적으로 합니다. 그 이유는 어떤 종목을 어떤 가격에 어느 만큼 매수를 해야겠다는 조금, 그러니까 제 나름의 기준은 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매수에 들어가죠. 그러면 이거 3월 달에 이 마이너스 4%는 뭐냐? 원래 이거 마이너스 뭐 최소 20에서 40 날 거, 더 나신 분도 있겠지만 그 정도 날 거 적극적으로 매수, 매매, 매수해서 요 정도로 막은 겁니다. 예, 요 정도로. 일단은 그렇고, 뭐 여기 보면 이 좌측 하단에 보면 이익률이 뭐 24.53이 나오는데, 또 오른쪽으로 쭉 가서 여기 보면은 여기 중간에 하단 보면 기간 투자 손익 있죠? 요거 보기 누르니까는 해당 기간의 월간 투자 손익이 뭐 이렇게 나옵니다. 요 투자 손익과 수익률은 알아서 의미를 파악해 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4월 달에 이 KB증권을 개설을 해서 5월 달부터 6월 18일까지 두 달 좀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이쪽에서 주로 매매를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마이너스 44,000원에 3.4%면 요 위가 3%에 239만 2천원인 거 보면은 차이가 확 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두 달 정도 했다. 그래서 손익금액이 여기 3월 기간 설정이 3월로 돼 있지만 여기 기간별 종료일이 3월이 안 뜨는 이유가 3월은 아예 만들지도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그 두 달 정도의 기간 동안의 수익률이 7.93%다.